이항분포라고 했으니까 얘 또 독립시행이죠. 독립시행입니다. 다음이 성립하고 분산이 9분의 8이다. 그럼 이항분포에서 분산은 NPQ, Q는 1-P니까 얘가 9분의 8. 방금 질문하신 거랑 거의 똑같은 문제인 것 같아. 그럼 얘를 먼저 식으로 쓰셔야 되고 n번의 시행 중에 내가 기대하는 사건이 n-1번 일어나야 됩니다. 얘가 n-1번, 그럼 일어나지 않는 게 한 번, 걔랑 얘랑 같아야 되죠. 앞에 8이 곱해져 있고 n번의 시행 중에 내가 기대하는 사건이 n번 일어나야 돼요. 이렇게 되겠죠. 자, 여전히 1은 곱하나 마나고 얘는 얘랑 약분하면 여기 p만 남고 얘는 n이죠. 그럼 식을 정리했으면 n 1-p가 8p네. 자, n 1-p가 8p인데 이 식에서 n 곱하기 1-p는 9분의 8에 p분의 1 곱한 거죠. 그럼 이게 9분의 8에 p분의 1 곱한 거고 양면 짠짠 약분되고 p제곱이 9분의 1이니까 p는 확률이므로 양수 3분의 1 골라내시면 되고 맞죠? 3분의 1 골라내시면 되고 이제 뭐 시행 횟수, 자, p에 3분의 1 집어넣으면 n 곱하기 3분의 1, 3분의 2 곱했으니까 9분의 2가 9분의 8 나와야 돼요. 그러면 n은 4가 되겠죠. 여기까지도 됩니까? 이제 마지막에는 얘를 구하래. 이 방정식이 만족될 확률, 이 방정식이 만족이 되려면 x가 1 또는 4여야 되죠. 그럼 1일 때 확률에 4일 때 확률 더하시면 될 것 같아. 맞죠? 그럼 1일 때 확률은 지금 몇 번 시행했다는 얘기니? 4번 시행 중에 내가 기대하는 사건이 한 번 일어나야 돼요. 그럼 나머지는 안 일어나. 그 다음에 px는 4면 4번의 시행 중에 내가 기대하는 사건이 4번 다 일어나야 돼요. 이렇게 되겠지. 자, 분모는 둘 다 3의 4제곱입니다. 즉 81이죠. 81분의 2의 세제곱이 8이고 4, 8에 32. 얘는 1이니까 신경 쓸 필요 없고 81분의 33 나오네. 81분의 33이니까 3으로 약분하면 27분의 11. 자, 여러분들 보기에 1번에 있죠. 1번.